와. 와.
자, 오늘 오늘 농어 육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엄청 큽니다. 크게 안 보이죠? 꽤 큽니다. 자, 오늘 가져온 고기입니다. 잡은 거는 네 마리 잡았는데 가져온 고기는 두 마리 가져왔습니다. 정확하게 한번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측.
아, 육십, 육십육이네요. 육십육. 육십육, 육십칠이네요. 육십칠. 근데 이제 그 지금은, 지금은 이제 원래 가지고 와서 이렇게 땅땅해지면은 좀 굳어가지고 좀 작아집니다. 음, 육십칠. 제가 처음에 개석했을 때는 칠십인가 그래 했을 겁니다. 육십칠이네요. 오늘 이거 두 마리, 한 마리는 저 제사고기로 어머니한테 드릴 거고, 한 마리는 회쳐서 오늘 다 같이 먹을 겁니다. 야, 알 있습니다. 알. 이거 알인 것 같습니다. 엄마, 농어 칠십 센티미터 잡았다.
그야 왔나? 그러니까 문이 이상하다.
어?
문이 문이 안 잠겼는 것 같다 했다 이거.
엄마, 엄마니 이거는 제사고기 해라.
응. 저 있는데 뭐.
어? 안 할 거가?
또 왔나?
제사고기 안 할 거가?
어?
제사고기 안 할 거가?
제사고기 저 안 있나?
농어인데?
아, 어?
농어, 농어.
아, 그거 한 마리 퍼뜨고.
아니, 내 지금 포, 이거는 해 뜰 거다, 엄마.
어?
다, 오늘 먹어야 된다, 오늘, 이거는.
올라면 형님 집에 가가서 뭐라고 주든지.
아니, 저, 누나, 자영하고 다 먹어야 될 건데, 억수 많은데, 엄마, 해가.
어?
이, 억수 많은데, 이렇게 큰데.
그래, 자영하고 같이 물어. 내일 가지, 자영 내일 간다 크네.
갖다 주기도 하고, 누나한테 물어봐야지, 다 떠놓고.
내가 물어볼까?
어? 엄마니는 이거 어떻게 해라. 어머니, 가져가라, 그러면.
그래, 그걸 내가 할게, 그거.
내, 이거는 빼면 안 되나?
아, 참자 빼고.
뉴스 속 주인공을 파헤쳐보는 시간 뉴스메이커입니다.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키며 넷플릭스에서 가장 최고의 흥행을 자랑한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시바틱 시즌을 맞이한 한국에서 새로운 역사를 사상 자관음이 최고를 이룬 봉준호 감독도 일 인치 자막의 장벽은 허물어졌다는 수상 소감을 밝히기도 했었죠. 그 이후 오징어 게임이 또다시 그 일 인치의 장벽을 허물며 한국 작품의 세계적인 위상을 높인 겁니다. 보이지 않는 장벽을 무너뜨리며 한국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준 건 이정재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출연해 한국식 인사를 바꿔요.
어, 다 했다. 오늘 잡은 농어회입니다. 좀 다른 것보다 고급이라 기대가 더 되네요. 아, 농어는 또 다, 다르네요, 또. 일단 삼치보다는 맛있습니다. 삼치보다는. 음, 맛있는데 사실 뭐 잡아서 바로 먹으니까 솔직히 큰 차이는 없습니다. 좀 그 고소한 거는 어, 삼치보다 훨씬 고소합니다. 고소한 편입니다.
내가 고민해 고민 내가 고민해 내가 고민해.
그렇게 무조건 뭐 고급 어, 회라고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뭐 숭어나 뭐 삼치나 다 비슷비슷한데 다 맛있었어요. 사실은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어, 뭐 요즘 먹은 애가 다 맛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뭐 일단 적당히 고소하고 농어회는 적당히 씹는 맛도 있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좀 더 고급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뭔가 원래 다 적당한 게 좋은 거니까 적당하게 씹는 맛도 있고 적당하게 고, 뭐 고소하고
내가 고민해.
이거 기름도 적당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고민해. 고민.
그러니까 이런 회를 누가 어? 뭐랄까 맛없다고 생각하겠습니까? 다 맛있지. 일단 회는 양은 굉장히 큽니다. 칠십 센티미터를 다 떴기 때문에, 한 마리를 다 했기 때문에 저희 이제 가족 네 명이서 좀 이따가 네 명이서 어, 어머니하고 저희 자형 누나하고 넷이서 그 회하고 저녁을 먹을 겁니다. <laughs> 참, 또 오늘 결과적으로도 엄청나게 행복 낚시 했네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루어 낚시를 시작하면서 농어를 정말 낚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상상했던 농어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근데 저렇게 큰 농어를 제가 갑자기 낚, 낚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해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아, 농어는 이 위치에서 물고 어떤 액션에서 물고 이런 게. 하여튼 어이구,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는 하루였습니다. 다음에도, 어, 다음에는 이번에 농어회 뜨는 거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제대로 약간 준비를 해서 제대로 뜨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오륙도에서 행복낚시를 했습니다. 오륙도가 정말 그런 곳인지 몰랐습니다. 어, 오륙, 진, 진정한 오륙도의 진가를 알게 돼서 너무 기쁜 하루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